오씨아이 똑같고 가스공사 사만 사천 원 드디어 구경합니다. 우리 이제 욕심 부리지 마시고 다 파세요. Winter is coming 천연가스가 십 불 돌파. 우리가 찍어드린 종목 사만 사천 원과 사만 오천 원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일단 다 판다고 그랬습니다. 가스공사 우리 목표 달성했습니다. 여기서 더 가는 거는 남 드세요 하세요. 그리고 요거 판 거는 뭐로 간다? 특수건설, 푸른기술 아예 찍어드릴게요. 우량주에서는 현대건설기계, 현대건설기계로 가세요. 현대건설기계. 그리고 아직까지 범한퓨얼셀은 가만 계시고요. 그래서 오늘 목표 단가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칠십 퍼센트 매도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엘엑스 인터내셔널은 사만 원부터 사만 원부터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보시죠. 그런 질문은 저한테 하지 마세요. 현대로템 대두 이만 육천 원에서 일부 매도했는데 재편입하고 그건 스스로 알아서 하십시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갖고 그런 거 알아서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 이, 삼천 원 더 빠졌다 갈지 올라갈지 저 못 맞춰요. 그냥 스스로 결정하십시오. 스스로. 이건 주도주입니다. 현대건설 구월 달에 삼 조 수주하는데 삼만 원, 나머지는 삼만 원 돌파하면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천 원, 이천 원 저보고 맞히라고 하지 마십시오. 저도 모르니까. 그럼 대드는 왜 잡아드렸는데 그 후달리시는 분들 계세요. 간단히 얘기해서 그분들 그냥 부담스럽게 그냥 후달리고 막 이장이 폭락할 것 같아요. 제가 지수는 여러분들 지수가 지금 더 빠진 건 시가 상위 종목 빠집니다. 아이티 대형주들 그런 장하고 지금 주도주장하고 구분하셔야 돼요. 지금 막 급등하고 있는 가스공사라든지 이런 종목들 시장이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네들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상태라든지 천연가스라든지 그러니까 압축된 것만 가요. 압축된 것만. 가는 놈이 더 가는 겁니다. 이게 시월 달까지 변함 없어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언제 끝날 것 같아요? 삼성전자 가는 날 끝나요. 삼성전자, 현대차 가면 오히려 가스공사라든지 이러한 전쟁 관련주들이 힘을 못 쓸 겁니다. 그때는. 그러니까 전체 지수 보고 상황 보면 그렇게 겁나시는 거예요. 현대로템 겁내실 필요 없는데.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대두 이만 육천 잡아서 알아서 삼십 퍼센트 내지 오십 퍼센트 끊어놓고 이만 사천 원 정도 오면 다시 껴넣으시든지 그렇게 하라고 현대건설 사만 칠천 원 주도주도 대두 잡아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전쟁터에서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스스로 정하십시오. 그거는 못 맞춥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오히려 세비컴, 세비컴 오늘 다 때려요. 이거 십삼만 원. 요번에 제일 또 단기간에 수익이 제일 컷 종목입니다. 세비컴. 이런 것들은 아싸 하는 겁니다. 웬 떡이냐. 그리고 여기서 상대적으로 못 간 성일하이텍이라든지 이제 전기 관련주, 삼화전기. 저는 다음 타자가 삼화전기 같아요. 푸른기술이나 특수건설은 또 지하화 발표할 거라고 봐요. 그 다음에 한일사료, 한일사료. 이거는 이제 아직도 뭐 매도 에너지는 아직 안 왔다고 봅니다. 이거는 오데사 전면전 공격할 때 오겠죠. 그러니까 지금 뭐 일진파워라든지 아직 안 온 거는 냅두자고요. 먼저 온 것만 전략화 시켜 보자고요. 그리고 이제 투자자 동향 보세요. 아까보다 뭐가 많아졌습니까? 선물 매도요. 삼천구백억. 그런데 반대 세력이 이천칠백억 정도 삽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백십구 점 오와 삼백십팔 점 오에서는 추가 두 배 매수, 그리고 삼백이십이 점 오 돌파할 때까지 선물은 느긋하게 본다. 이십오일까지는 잘 안 올릴 수가 있어요. 이십오일까지. 이십오일까지 오르는 속도 보려면 이거를 봐야 됩니다. 원달러 동향, 그 다음에 애플, 테슬라, 나스닥. 지금 나스닥 선물이 올랐다 조금 주춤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달러, 원달러, 원달러가, 원달러가 지금 아까보다 빠졌다가 지금 돌아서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그 선물 변동성을 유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달러 동향을 보시면 한번 보세요. 저는 여길 통해서 봅니다. 인베스팅 닷컴. 여러분들도 원달러는 어디서 판단하냐? 여러분들이 저는 인베스트 닷컴 보시면 거기에 환율이라든지 천연가스라든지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것들 한번 계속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래프 보면 지금 왜 선물이 삼백이십에서 삼백이십일 점 오까지 올랐다가 다시 빠지는지를 얘가 얘기해 준다고 봅니다. 얘요.
예. 아침에 삼백삼십칠 원, 삼백삼십팔 원까지 빠졌다가 지금 다시 돌렸거든요. 그럼 얘가 다시 빠져서 아침에 삼백삼십팔 원을 공격하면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제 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일봉 판단은 천삼백사십, 오십에서 이십오 일 전에 피크 나올 거로 봅니다. 그리고 여기서 육십, 칠십 원 뺄 거라고 봅니다. 그때 삼성전자 땡긴다고 봅니다. 그때. 그러니까 이제 이 천삼백사십 원, 오십 원, 천사백 원 바로 가는 확률보다 이십오 일을 디데이 잡고요. 우리의 금통위가 금리 인상 재료 나오고 그 다음에 잭슨홀 미팅, 그리고 그날이 테슬라 액분하는 날입니다. 이때 역브이자 나온다고 봅니다. 그때 하루에 한 십 원에서 이십 원 빠지는 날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하루에 십 원 오르듯이 하루에 십 원에서 이십 원 빠지는 날, 그때 삼성전자 이, 삼천 원 땡기는 날이라고 봅니다. 그게 이십오 일에서 구월 팔 일 사이에 있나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번 파동은 선물로 삼십삼 포인트 가까이 올랐다가 십삼 포인트, 십사 포인트 죽였다가 다시 삼십 포인트 올리는 N자형 파동이 십이월물 갖고 나올지, 구월물은 힘들어요. 십이월물 롤오버 시키면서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때까지는 우리 정책 관련주라든지 압축화된 종목만 트레이딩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매매 동향에서 차백신 연구소가 다시 또 데이터가 보여요. 차백신 연구소. 요것들은 그래프를 보시면 한 바닥에서 칠에서 십 퍼센트 움직일 때 포착해야 됩니다. 거래량. 오늘 차백신 연구소 보시죠. 거래량이 아직 마음에 안 듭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이 눈에 보여요. 의사결정 얘는 안 합니다. 차백신 연구소. 이 거래량이, 거래량이 엑스표예요. 거래량이 엑스표입니다. 적어도 한일 사료 같은 거래량이 들어와야 됩니다. 한일 사료. 잔잔하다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수급이 지금 같은 장에는 수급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다음 타자로 찍어드린 삼화전기 수급 보세요. 이게 만 오천 원대 일진파워하고 비슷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또 중저가 옐로칩에 찍어드렸는데 얘는 거래량이 들어와서 찍어드린 겁니다.
거래량 보세요. 지금은 기업의 실적보다 수급이 물이 들어왔냐. 저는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물이 들어왔냐요. 물이 들어왔나. 팔월 초까지 평균 거래량이, 평균 거래량이 아주 형편없었다가 그 다음에 이날 대량 거래가 한번 터졌습니다. 평균 거래량에 대량 거래가 한번 터졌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윗꼬리가 달렸습니다. 그래서 삼화전기, 한전산업, 이게 이제 일진파워하고 같은 개념입니다. 전력설비, 가뭄, 그 다음에 전력 저장장치. 지금 전 세계가 또 전력 부족에, 그래서 공장, 중국에서는 공장 문도 닫는 그런 현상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관련주들입니다. 이런 거. 그리고 나머지는 우리가 노상 중요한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끌게. 여러분들 지금 왜 주도주가 이렇게 가스공사니 그 다음에 한국항공우주나 이런 것들이 죽지 않고 왜 자꾸 이런 에너지가 나오나, 이거를 제가 매트릭스 분석으로, 이게 이제 글로벌 매트릭스로 여러분들 그 국제 외교 정치학 공부하시면 이런 개념들이 나옵니다. 그거를 제가 한번 자료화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거는 매크로 분석인데 한번 이 그림을 갖고 글로벌 매트릭스라고 하는 자료 한번 보시죠. 저는 우크라이나가 내륙계 나라가 될 것 같습니다. 지구상에 잘못하면 우크라이나 없어질 수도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지금은 말이 안 되지만 앞으로 러시아의 탐욕이 거기까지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임기가 내년도로 알고 있습니다. 이 오데사 위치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 그림이 잘 안 보이시면 이 그림이 확실하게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빨간색과 보라색이 빨간색과 보라색이 러시아의 지배권과 점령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오데사가 아직 그 보시면 우크라이나 지배에 있어요. 여기마저도 만약에 여기마저도 이 빨간 색깔이 돼버리면요, 흑해가 막힙니다. 흑해가 막혀요.
그래서 비료주라든지 천연가스라든지 에너지라든지, 그리고 구월달 대공세, 구월달 대공세 시나리오를 얘기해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방산주, 핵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밀, 에너지, 먹자, 이렇게 이 그림 갖고 체크해 드린 겁니다. 지금 그 에너지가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지수 상관없이. 그쪽은 다른 세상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종합주가지수가 움직이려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가야 됩니다. 딴 거 보실 필요 없어요. 삼성전자가 육만 이천 원 넘어야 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십만 오천 원 넘어야 됩니다. 이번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전에 팔만 육천 원에서 십만 오천 원, 다시 지금 구만 천 원까지 빠졌다가 그나마 삼성전자보다 더 나아요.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와서. 그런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이십오일 디데이 잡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이 오 대 사, 그 다음에 그래서 이런 그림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빨간 동그라미는 정권 교체가 돼서 선거가 있거나 총리 선거, 영국 그렇고요, 이태리 그래요. 드라기 총재가, 드라기 총리가 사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의미를 잘 부여해 보세요. 여기서 화살표 방향 보세요. 화살표 방향. 갖다 예를 들어서 영국은 독일, 프랑스, 이태리에다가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시키려고 요구를 하는 방향입니다. 근데 독일이나 프랑스, 이태리는 관심 없어요, 영국. 심지어는 독일과 프랑스는 이태리한테도 관심 없어요. 온이 자국에 집중해요. 그런데 우크라이나, 여기는 화살표 없이 선으로 돌렸어요. 우크라이나 상황에 따라 영향을 크게 받을 겁니다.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이런 점선한 게 적대적 관계. 그래서 굵게 점선은 중국과 미국 적대적 관계. 그리고 러시아와 중국은 서로 화살표를 두 개 그렸죠. 서로 들여다보고 서로 바라보고 군사협력하고, 그 다음에 조만간 시진핑하고 푸틴 지이십에서 정상회담합니다.
요, 요 과정. 그리고 미국은 러시아하고 터키에다 집중할 겁니다. 중국은 적대적 관계이고 터키에 왜 집중하냐면 여기가 나토라는 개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지금 러시아가 터키하고 사우디를 건드려요. 그걸 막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연결고리 속에 어디가 플러스 되고 어디가 마이너스 되고 어떤 상황이 발생할 거고 어떤 흐름이 나올 거가 해서 고민해보고 이게 이제 코딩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방산주, 에너지, 차 배터리, 자율자동, 모빌리티, 그리고 이제 자국의 성장률에 집중할 테니까 에스오씨 이렇게 찍어드린 겁니다. 이 그림에서 이 국제적인 관계의 흐름에서 환율도 결정할 거고 앞으로의 상황이 중심이 결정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영국은 이 두 분이 가닥이 팔로더맨, 여성분이 더 유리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도 골 때려요. 이분이 되면 여러분들 아주 골 때리는 정책들이 나올 겁니다. 극우입니다. 극우. 그 다음에 포스키 드라이기에도 또 여성분이 요새 또 이상하게 여성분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미국도 낸시 펠로시 같이요. 이분입니다. 조르자 멜로니. 이태리아 형제들 당대표입니다. 여기도 극우로 갑니다. 그러니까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정권 교, 약한 연결고리에 정권 교체를 만들고 극우를 가게 만들어요. 이 극우로 간다는 얘기는 각자 도생의 자국 이익에 집중한다는 얘기고, 심지어는 미국하고 친구 안 되고 러시아하고 손잡을 수도 있다는 아주 양면성이 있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안 도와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미국 말 잘 안 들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동안 유로존이나 기존의 전략을 따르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상식하는 그냥 우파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국 이익주의로 가는 겁니다. 하도 당해서. 그리고 지금 독일하고 프랑스도 보이지 않게 패권 전쟁하는 것 같아요. 프랑스가 우위에 선 것 같아요. 독일이 가장 지금 피멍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저는 독일이 원전 그 다음에 넷 제로 정책도 잘못하면 연기하거나 포기, 포, 완전 포기는 안 하게도 연기 전략 쓸 수 있고 원전 폐쇄시키는 일정 늦출 수 있고, 그래서 이 천연가스가 이런 모양을 주는 겁니다. 우리가 칠 불 때 제가 칠 점 오 불 천연가스 하면서 십 불 돌파할 거라고 그랬습니다. 저 윗꼬리 달린 걸 몸통으로 치고 나가나, 그거 덕분에 여러분들이 지금 한국가스공사를, 한국가스공사를 지금 삼만 삼천 원, 삼만 사천 원 사서 우리의 목표선 사만 사천 원, 사만 오천 원을 구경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에너지가요. 이제는, 이젠 이거가 무서운 거예요. 먹자요. 이 천연가스도 무섭지만요. 이 옥수수. 이게 칠백 불을 넘어서 칠백오십 불을 가요. 그럼 여러분들 효성 오엠비, 한일사료 더블 가 있을 겁니다. 세비컨까지 육만 원짜리가 십삼만 원 가듯이 이게 칠백 불 넘어가면 그런 세상이 돼요. 농심, 오뚜기 할 거 없이 연말에 난리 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아직 남았어요. 아직까지 전면전 안 들어갔고 봉쇄 전략 안 들어갔어요. 이게 이제 앞으로 시장을 또 주도하는 에너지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뭐 삽니까 할 때 이쪽 섹터 사라는 얘기예요. 이쪽 섹터. 먹자. 그 다음에 전력 설비. 그 다음에 물류 중에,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우크라이나 독점권 해갖고 만 칠천 원에 놀던 게 지금 만 원 올랐습니다. 지수하고 상관없어요. 이런 에너지 속에 주도주가 재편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중간선거가 언제 있는지 아십니까? 십일월 팔일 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정을 머릿속에 다 두세요. 십일월 팔일. 그리고 에프오엠씨 일정 구월 이십일일. 그리고 이전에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구월 십삼일. 구월 십삼일 뭐예요? 씨피아이. 요번 팔월 십일 씨피아이가 꼭지를 만들었다면 또 구월 십삼일에 어떠한 모멘텀이 나오나 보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선물 만기일도 체크를 하십시오. 선물 옵션 만기일. 팔월 십구일부터 공격 들어간 겁니다. 다음은 어디예요? 구월 십육일입니다. 그래서 묘하게 구월 십삼일, 우리는 팔일, 십삼일 요렇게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큰 축이 중순에서 연말장이 있나 없나를 결정할 거고 우크라이나 전쟁 상황을 결정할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시장 보시면 오늘은, 오늘은 삼백십구 점 오와 삼백이십일 점 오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의 주도주들 순환매매만 나올 거로 봅니다. 그 중에 한국가스공사 다 팔아. 포스코인터내셔널 칠십 퍼센트까지 팔고 이만 칠천 원 데드. 그래서 지금 급등한 종목들 지금 이거 흥분하지 마시고 다음 순환에 키 맞추기 가십시오. 그래서 오늘부로 새빗켐 다 팔아. 가스공사 다 팔아. 지금 이 종목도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달 말에 이달 말에 얘가 원전 수주할 겁니다. 그래서 요 감각을 체크해 보시고요. 미결제 당분간 보지 마세요. 늘렸다 줄였다 늘었다 줄였다. 오히려 삼성전자 보세요. 당분간 삼성전자 보세요. 오늘 지금 마이너스 오백 원 천 원, 그러니까 지금 누르고 있습니다. 얘가 마이너스 천 원 되면 더 빠질 겁니다. 일 포인트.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 칠백 원이 오백 원 되면서 돌리면 또 삼백이십과 이십일에서 끝납니다. 지금 그 그림보다 이십오 일까지 이 하방 공격이 어디서 멈추면서 터닝 하나. 그래서 삼성전자하고 원달러 보세요. 미결제보다. 아까 원달러 일 분 차트 보여드리잖아요. 그거 보세요. 그게 더 파동 잡는데 나스닥 선물하고요. 그게 흐름을 잇는데 더 효과적일 겁니다.